빛났던 플리, 이렇게 수많은 별들 앞에서 무대를 할 수 있다는 건 세상에서 가장 큰 행복이 아닐까 싶어요. 어, 보내주신 큰 사랑과 응원 덕분에 정말 귀한 하루가 되었어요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, 플리. 늘 그래왔듯이 플리 하나만 보고 플리 하나만 믿고 달려갈게요. 제가 많이 의지하는 거 알죠? 항상 부족한 저 잘 부탁드립니다. 조심히 들어가고요. 어, 마지막으로 하고픈 말은 사랑하고 또 사랑합니다. 남예준 올림.
안녕하세요, 플리. 어, 저희 플레이브가 이렇게 고척돔에서 콘서트를 하는 날이 오게 되었네요. 어, 처음 라이브 방송부터 지금까지 플리와 정말 많은 추억들을 쌓아서 지금을 만들었다는 게 정말 너무 신기하고 믿기지 않습니다. 얼마 전에 제가 체조에서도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믿기지 않는다고, 항상 꿈을 꾸는 것 같다고. 잠시 이제 볼을 한번 꼬집어 보겠습니다. 아프네요. 믿어. 놓아야 현실이야. 어, 큰 무대인 만큼 정말 최선을 다해 준비했습니다. 어, 항상 감사드리고 또 제가 많이 사랑합니다. 영원을 약속합니다.
자, 이렇게 아시아 투어의 여정을 고척돔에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. 참 제가 이 말을 하면서도 아직까지도 믿기지가 않네요. 무대하고 노래하는 순간에도 이게 꿈일까 싶을 만큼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. 같이 웃어주고 울어주고 온 힘을 다해 노래해준 우리 플리의 모습은 제 생애 가장 아름다운 계절이 되었어요. 투어는 끝났지만 함께한 모든 날들의 여운은 저와 여러분들 마음 안에 조용히 계속될 거예요. 그럼 저희는 또 새로운 출발을 하러 떠나보겠습니다. 마음 깊이 감사하고 진심을 다해 사랑합니다. 플리, 항상 건강만 해주세요. 약속! 그럼 조심히 들어가요. 오늘도 굿밤! 플리를 너무도 사랑하는 밤비가.
안녕, 윤호입니다. 어, 먼저 이렇게 큰 공연장, 무려 고척돔에서 이렇게 무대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. 하, 늘 하는 말이지만 저는 단 한 분이라도 저희 음악과 무대를 기다려주신다면 언제나 그 앞에서 노래하고 싶습니다. 오늘도 예쁜 목소리로 힘차게 응원해줘서 너무 행복했어요. 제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죠. 뭐든 감성이 담기면 기술을 능가하는 법이라고. 기술적으로 완벽한 노래를 넘어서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노래를 부르는 윤호가 되겠습니다. 집에 조심히 들어가요. 사랑합니다. 플리.
플리야, 저 하민이에요. 오늘도 무대 위에 빛은 플리였어요. 플리 응원이 비처럼 제 곁을 감싸줘서 오늘 하루도 꿈처럼 기적처럼 빛났어요. 이 끝없는 우주 속에서 우리가 서로 만난 건 운명이 내린 가장 아름다운 선물이라고 믿습니다. 무엇이 우리를 스쳐 지나가더라도 나는 언제나 플리의 편일 거예요. 무대 위에서도 아래에서도 플리의 든든한 친구, 저 하민이에게 기대요. 사랑해요, 나의 플리.
어... 아이고.